안녕하세요. 저 수액터스팜 12기 이수연입니다. 저는 올해로 22살이 됐고요. 사수생인데요. 처음에 여기 학원 왔을 때가 생각이 나요. 되게 그때 우울하고 되게 얼굴 표정이 어두우니까 못생기고 <laughs> 그랬었는데 되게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막 체력 훈련도 되게 고되게 하고 정신력 훈련도 많이 하고 이런 걸 처음 해봐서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서 혼자 몰래 화장실 같은 데서 막 울고 막 다시 밝은 얼굴로 나와서 막 연기 연습하고, 연습실이 막 친구들이 너무 열심히 해서 연습실이 부족해서 연습실이 부족한 경우가 있었는데 대장님이 연습실도 내주시고 마련해주시고, 근데 거기도 또 부족해서 막 지하 연습실 가서 연습하고 막 남몰래 울었었을 때가 많은데, 지금 합격했으니까 좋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때는 굉장히 인생의 끝이었고 절망의 나라 <laughs> 끝이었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뭐라 그러지? 많이 배우고 느끼고 생각하고 내 자신 스스로에게 굉장히 관심 있게 다독이고 그런 시기가 됐었던 것 같아요. 되게 정말 수액터스팜에 와서 진짜 정말 배운 게 많은 것 같습니다. 나 자신을 믿는 방법도 알았고, 그리고 배우가 얼마나 세상에 중요한 존재이고 배우가 끼치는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다시 한번 새삼스럽게 다시 알게 되고, 연기란 건 되게 소중하고 고귀한 거라는 걸 다 알게 되고, 선생님들도 굉장히 가족처럼 잘 대해주시고 잘 챙겨주시고 걱정해주시고 같이 울어주시고 웃어주시고 되게 정말 수없이 많은 날들이 저한테 존재하는데, 오늘 사실 제가 합격자 발표가 났어요. 근데 경기대학교 시험을 보고 예대로 이동하려고 하는데 그때 합격자 발표가 났습니다. 그래서 합격 확인을 안 하고 예대 시험을 다 보고 합격자 확인을 하려고 했는데 중간에 선생님께서 전화가 오셔서 주민등록번호를 물으시더니, 네, 너무 꿈 같아요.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막연하게 좋지 않고 무겁기도 하고. 근데 중앙대학교에 입학하게 됐고, 근데 그 입학 전에 수액터스팜에서 배우가 되려는 학생의 그 자세를 많이 배운 것 같아서 정말 선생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 수액터스팜과 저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laughs> 어떡해요? 여러분들도 수액터스팜에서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화이팅!